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네이처셀 네, 말씀을 드립니다. 음, 여러분 그 제가 볼 때는요, 어, 미국 쪽하고 한국 쪽의 식약청 임원들의 자질 자체가 많이 틀립니다. 그래서 이 건과 관련된 자료를 이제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예, 어, 어느 한 분의 블로그에서 예, 이 건에 대한 비교를 좀 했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 이 부분도 좀 아울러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고요. 그리고 네이처셀의 지금 현재 재료가 나올 상황, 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뭐 화요일에는 좀 밀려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올렸다가 전날 올렸다가 또 밀리니까 어, 좀 기분이 좀 그렇기는 합니다. 음, 하지만 이제 중요한 거는 네이처셀에 대한 몇 가지들 재료가 음, 아직 안 나왔을 따름이지 나오긴 나오거든요. 다만 그 타임 자체가 약간 늦어지는 거 정도. 네, 그 정도 아니겠어요, 여러분? 네. 팩트가 지금 현재 뭐 바뀐 게 있나요? 바뀐 건 없어요. 다만 예, 그 발표되는 시기 자체가 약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늦어지는 정도. 네, 그 정도지 이 팩트가 뒤집어지는 그런 상황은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런 건에 대한 말씀을 자세히 드리겠고요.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우리가 뭐 네이처셀뿐 아니라 주식에서요, 뉴스에 의존해 가지고는 뒷북만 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뉴스에 의존하지 않기 위해서는 미래 일정을 여러분들이 다 꿰고 있어야 돼요. 네, 그래서 여기서 종목을 찾아서 미리 들어가 있어요. 그래야 우리가 크게 수익을 냅니다. 요 미래 일정 핵심적인 거 하나 말씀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대박주도 한 종목 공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 잘 듣고 꼭 도움이 많이 되시고 대박도 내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그 식약처에서 결국 반려가 되면서 네이처셀이 이 고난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현재 이제 재심사 들어가서 품목 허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죠. 그런데 이 식약처 임원의 자질이 좀 제대로 된 그 임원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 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어, 어느 블로그에서, 블로그에서 제가 갖고 와봤습니다. 자, 이거 뭐 제가 쓴 건 아니고요. 일본 식약청하고 미국 에프디에이 쪽하고 한국 식약처의 심사역 수준 비교라는 글이 실렸어요. 근데 한국 식약처가 여러분들도 아시겠고 짐작이 가시겠지만 제일 형편없습니다, 여러분. 네, 이걸 보세요. 자, 여기 심사역 수준 비교. 미국 에프디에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번에 그 에이치아이브이 신약 허가 그 건과 관련해서 아마 잘 알고 계실 거예요. 팔천오십 명이나 됩니다. 의사가 오백 명이야. 엄청나죠? 네, 엄청납니다. 뭐 식약처, 우리나라 식약처도 뭐 이 정도는 아니다 하더라도 아, 이와 좀 비슷하게 좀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 아쉬운 생각이 좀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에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릴 점은, 자, 요 점입니다. 한국 식약처 같은 경우는 정규직 의사 수가 제로예요. 제로. 예, 무기계약직 포함해도 에프디에이의 이십오분의 일 수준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조인트 스템 허가 반려한 것도 우리가 이해가 가지 않습니까? 뭐 정규직 의사 하나 없는 데서 무슨 심사를 한다는 거야. 절밥통 월급이나 받아 먹고 제대로 할 일을 안 하는 거죠. 무사안일로 가는 거죠. 의사 면허를 보유한 심사 인력은 단 한 명도 없어요. 이게 뭐 되겠습니까? 아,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그 중앙약심이 얘네들 만기가 이 년씩입니다. 이 년. 그래서 금년도 팔월이에요. 팔월. 요때 완전히 좀 물갈이가 좀 됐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때 이전에 품목허가 나오면 좋지만 요때가 중요한 타이밍이거든요. 네. 과거에 중앙약심위 위원들이 전부 교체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팔월이 여러분 임기입니다. 임기 만기입니다. 제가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죠. 음. 그러니까 이거 뭐 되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거 보세요. 인력이 부족한 거는 세금에 의존하는데 인원이 일단 모자라고 뭐 예산이 모자라다 막 그런 핑계거리죠. 예. 그리고 철밥통 생리, 내 임기 동안에 문제가 생기면 안 된다. 무사 안일주의. 그렇기 때문에 혁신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데서 우리가 뭘 바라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과거에 그런 이유로 해서 반려가 됐었던 건이 있었다. 네, 이런 건들을 우리가 좀 꼭 생각을 해보고 싶습니다. 예, 일본만 해도 안 그래요. 예, 일본만 해도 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어서 어, 잠깐 말씀을 좀 드렸고요. 어, 어쨌거나 급등을 했다가 다시 또 두드려 맞아가지고 이런 모습이 되니까 좀 아쉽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추세가 뭐 깨진 건 아니고 지금 반등의 시도의 움직임은 아직 진행 중인 거고, 그죠? 네, 그리고 우리가 제일 그 지금 현재 기대를 하고 있는 것은 시행령 초안이 먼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인데, 어, 여러분 이 시행령 초안은 안 나왔을 뿐이지 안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죠? 타임의 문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허가 전 주가는 사실 의미가 없다는 말씀을 강조드리고 싶고, 허가 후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제가 강조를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수, 수십 번 들으셨을 거예요. 그죠? 지금 이 주가가 무슨 의미가 있어요 도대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일 단계적으로 그 첨생법 시행령 초안을 우리가 기다려 보는 거고요. 어, 그리고 미국 임상 삼 상 임상시험 실시 기간 승인 아이엔디 신청한 거, 요거 두 번째로 기다리는 거고요. 품목 허가권이 제일 중요하죠. 네, 요거 기다리는 거고, 요렇게 세 가지가 이제 큰 골격 아니겠습니까? 음. 그래서 이거를 지금 현재 우리가 어, 어떤 것부터 나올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린 순서대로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 통계적 유의성은 예전에 입증이 됐었고, 그, 그 예전에 그 부족했었던 임상적 유의성은 이번에 삼 년치를 내면서 어, 결국 그 좋은 결론이 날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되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렸고, 어, 여하튼 뭐 인공관절 치환술 줄일 수 있다는 것을 이번에 입증을 좀 하는 그런 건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 그 첨생법 시행령 초안 발표와 관련해서는요, 요거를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기에 이제 아직까지는 안 나왔습니다만은 유월까지 나온다고 그랬는데 아직 안 나왔고, 유월에, 유월에 안 나왔으면 칠월 달에 바로 나오겠죠. 이게 뭐 타임이 뭐 우리가 일 년이 늦어지는 것도 아닌데 너무 성급할 거 없잖아요. 이거 나오면 또 폭발하지 않겠습니까? 예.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시행령 초안은 보건복지부에서 발표를, 아, 담당을 합니다. 예, 담당을 하고, 요게 지금 의사 사태, 네, 그 건 때문에 조금 늦어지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배양줄기세포 국내 치료 허용이고, 지금 네이처셀은 지방줄기세포죠. 네, 지방줄기세포입니다. 네, 그래서 이 확대 적용하기 때문에 매출이 엄청 늘 것이다. 네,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음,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우리가, 음, 일단 범위가 넓어진다고 한다면은 예, 매출과 순이익 같은 경우에 큰 기대를 걸 수 있다는 거 제가 누차 말씀을 좀 드렸고요. 예, 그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임상 목적도 목적이지만 이제는 치료 목적으로 이제 개정이 되기 때문에 치료한다는 것은 이거 돈을 받고 하는 거죠. 여기서 수익이 발생하는 거. 임상만 하던 때에서 치료로 바뀐다는 거, 이걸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근데 그 실행은 내년도 이월에 하지만 입법 예고는 금년도 팔, 구월에 할 거고, 시행령 초안은 입법 예고 전에 유월 달에 나왔어야 되는데 조금 늦어졌죠. 그러면 칠월 초, 칠월 중 이때 나오지 않겠어요? 예. 그러니까 주가가 흔들흔들하지만 밀리지 않잖아요. 이 네이처셀 끼 있는 종목이라 뭐 폭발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뭐 대량 거래가 됐었던 이 지점까지는 그냥 일단 먼저 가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가격대 또 돌파해서 큰 시세 낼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그걸 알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혼돈을 준다 하더라도 물량을 갖고 여러분들이 버티고 있는 거고, 아니, 단타 매매할 사람들 다 떠났어요. 그죠? 지금은 강성 주주들만 있습니다. 강성 주주들만 있는 게 뭐가 좋으냐? 매물을 안 내놓는다는 얘기예요. 그죠? 아마 이런 흔들림에 매물 내놓겠어요? 그러면 주가가 하방 경직성이 있으면서 매수세 조금만 들어와도 팍 위로 튑니다. 아니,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걸 뭐 우리가 외인기관 개인 매매 분석한다고 분석해봐야 답이 나옵니까? 이게 해답입니까? 그건 해답이 아니고요. 나중에 꿈보다 해몽이라고 그냥 해석이죠, 해석. 나중에 결과를 보고 하는 얘기일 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시기적인 문제가 참 아쉬운데, 아, 이번에 제가 볼 때 이게 조금 늦어지는 것은 의료 사태 그 건 때문에 그렇다고 봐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어, 조만간 그러나 이건 늦출 수가 없습니다. 아, 실행 내년 이월이고 입법 예고 팔, 구월이기 때문에 이건 이제 시행령 초안은 바로 나올 거예요. 우리가 그걸, 그걸 기대하고 있는 거고, 어, 품목 허가는 이제 보완 자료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저희가 생각하는 아, 기준 일자보다 조금 늦어지는 거다. 예, 그거 생각하고, 나정찬 회장 기준으로 보면 팔월 삼십일 이전인 팔월 삼십일까지, 팔월 삼십일일까지 발표인데, 예, 패스트 트랙이기 때문에 팔월 이전에, 팔월 말 이전에 갑자기 나올 수도 있어요. 품목 허가는. 안 그래요? 뭐 이런 거 나오면 빵빵 위쪽으로 치는데 지금 뭐 지지부진하게 답답한 게 무슨 우리가 불만입니까? 그죠? 어, 충분히 희망을 갖고 가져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어, 여러분 이런 큰 거를 보고 우리가 작은 손실은 만에, 아, 일단 견딜 수 있는 분들만 남아 있습니다. 끝까지 가봐야죠. 뚜껑을 열어봐야 될 거 아니야. 그죠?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여하튼 네이처셀과 관련돼서 순간적으로 그런 재료가 나옵니다. 분명히. 요거는 네이처셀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 제가 바로바로 업데이트해서 드릴 거예요. 그 매매를 해야 될 경우가 생기잖아요. 긴급 매매를 제가 사인을 드려야 하지 않습니까? 긴급 정보 드리고, 이게 이러저러 하니까 이러저러 해서 이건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런 제가 참고 말씀을 드릴 수 있지 않습니까? 네이처셀이라고 문자를 꼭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요거 꼭 주시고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많이 도와드릴 거고요. 궁금한 게 있으면 좀 적어가지고 보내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뭐 말씀드린다고 그랬어요? 미래 중요 일정 공개한다고 그랬죠? 네, 요거하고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습니다. 요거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개별 종목 투자에서 말이죠. 일정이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은 아는 사람하고 모르는 사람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네, 그래서 삼월, 사월, 오월, 유월에 지나간 일정을 제가 샘플로 예시를 한번 해드려 보고요. 음, 우리가 탑픽주를 어떻게 찾느냐 요령을 말씀드릴 거고 탑픽주를 공개를 할 거예요. 네, 그래서 에, 여러분들께서도 앞으로의 일정을 꼭 받고 싶으신 분들 있죠. 네, 이런 분들은 이제 일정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한번 보시자고요. 지난 삼월 같은 경우에 에, 미리 재료를 제가 일월 달, 이월 달에 이제 드렸어요. 여기 나와 있는 게 전부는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어, 데브시스터즈 같은 경우도 어, 마녀의 성 출시건이 이제 삼월 십오일경에 재료가 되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도 결국 이제 시세를 냈던 것을 우리가 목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세요. 음, 데브 같은 경우도 어, 우리가 시세를 좀 보면, 자, 결국 이런 식으로 삼월 달에 잡았다고 한다면 그 이전에도 제가 말씀을 좀 에, 드린 부분이죠. 삼월 달 거는 삼월 일정이 있는 거는 일, 이월 달에 드리니까요. 결국 여기서 잡아가지고 거의 더블이 나고 있죠. 더블.
그죠? 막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 일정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죠? 어, 그리고 밑으로 쭉 내려가서 좀 보시면 어, 넷마블 같은 경우도 있죠. 넷마블 같은 경우도 이것도 이제 삼월 일정이지만 아, 미리 제가 일, 이월 달에 찝어서 말씀을 좀 드린, 드린 케이스고요. 넷마블 같은 경우도 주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넷마블. 자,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네, 자, 요런 거죠. 자, 넷마블 같은 경우도 어, 결국 삼월 달에 그 재료가 있었지만은 미리 주가는 벌써 이제 오르기 시작했고요. 그죠? 네, 요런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그 일정이 나오는 달에 뒤늦게 참여해 가지고는 별 재미가 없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네, 그걸 감안하실 필요가 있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또 밑으로 쭉 내려가서 사월 달 같은 경우 볼까요? 네, 사월 달 같은 경우는 에이에이씨알 건에 대한 건이 사월 오일부터 사월 십일까지 있다. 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바이오 쪽을 좀 공략을 미리 잡아서 이제 해야 되는 것인데, 그 건과 관련한 종목으로는 뭐 예를 들면 메드팩토, 네, 메드팩토, 네, 요런 종목이죠. 요게 메드팩토 차트입니다. 차트입니다만은 예, 역시 일, 이월 달에 투자해야 삼월 달에 크게 먹는 겁니다. 근데 삼월 달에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물 먹는 거죠. 네, 막 이런 식이에요, 여러분들. 네, 메드팩토도 그랬고, 또 이제 앱클론 같은 경우도 한번 볼까요, 여러분? 네, 앱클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네, 삼월 이전에 예, 이월 달 정도에 결국 맥점을 잡아야 큰 시세를 먹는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남보다 앞서서 그 중요한 일정들을 미리 알고 있는 것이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를 단적으로 나타내 주고 있다. 막 이렇게 봐야 돼요. 그죠? 네, 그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보면 오월 달 같은 경우는, 자, 오월 달에는 요게 있었죠. 우주항공청 개정. 네, 요건과 관련해서 우리가 미리, 미리 들어갔어야 된다 이거죠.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보면 에이피위성, 네, 에이피위성 같은 경우는 어때요? 네, 요것도 마찬가지로, 어, 삼월 달에 에, 재료, 아, 사월 달에 재료가 있었지만은, 그죠? 네, 미리 들어가서 시세를 먹는 그런 패턴으로 전개가 됐어요. 쎄트렉아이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네, 쎄트렉아이 같은 경우도 어, 시-, 결국 미리 삼, 사월에 잡아서 시세를 크게 먹는, 거의 더블 정도 먹었죠. 네. 요런 정도의 매매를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이 예를 제가 드려, 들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스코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아스코 같은 경우도 오월 삼십일일에서 유월 사일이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때 말씀드린 게 이제 에이비엘 바이오, 그죠? 네, 에이비엘 바이오 같은 경우 역시 시세를 미리 냈어요. 요거는 네, 미리 냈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일정을 미리 꿰차고 그리고 남보다 앞서서 먼저 들어갈 때 예, 그때 시세가 나는 겁니다. 네, 유월 달에 저출산 종합대책 발표. 네, 이것도 미리 알고 있다가 여러분들이 미리 공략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꿈비 같은 경우도 결국 이제 예, 요때 유월 중순경부터 좀 움직이기 시작했죠. 네, 그래서 결국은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급등하는 시세를 나타냈고요. 네, 그것과 관련된 청담 글로벌.
그죠? 청담 글로벌 같은 경우도 요때 이제 분출하기 시작해서 이때 시세를 피크로 친 거예요. 그러니까 뉴스가 이미 노출되면 느리다 이런 얘기예요. 네. 자, 요런 식으로 우리가 매매를 하는 겁니다. 네. 따라서 어, 이 일정이 제가 미리 그 유월 일정 같은 경우는 한 사월 달, 오월 달에 미리 말씀을 드려서 어, 미리 우리가 그 중에 선택을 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네. 얼마나 이게 중요하고 아, 남보다 미리 앞선 투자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나타낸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음, 지나간 일정은 소용없죠. 네, 칠월, 팔월, 구월 향후 일정, 그리고 금년도 나머지 중요 일정하고요. 네, 그리고 히든 정보, 요것을 모두 미리 공개할 겁니다. 그리고 매일 업데이트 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요것만 그냥 업데이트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해당 섹터 관련주 중에서 top pick 종목, 네, 요것의 매수 매도 시점을 바로바로 업데이트해서 전달드립니다. 아, 이렇게 실전 매매를 할 수 있어야죠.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 이 전번으로 일정, 네, 요렇게 꼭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잘 아시겠죠? 네, 일정 관련주 top pick 종목 잡, 잡는 방법하고 아, 일, 요, 일단 요령, 네, 요런 것들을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꼭 문자 주세요. 네, 자, 대박주 추천드리는데요. 지금 이제 유월 아닙니까? 네, 유월이기 때문에 칠월 달에 대박주를 우리가 미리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칠월 달에 대박주를 칠월에 하면은 그거는 이미 타이밍이 늦어버려요. 이렇게 유월 달에 매수를 해서 네, 칠월 달에 대박을 낼 종목, 그러니까 유월 달에 모아가서 칠월 달에 대박을 낼 종목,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가 자체는 여러분들이 저가주 좋아하시죠? 네, 저가주 좋아하는데 아주 그 극저가권은 아니고요. 천팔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 상간에 있는 종목입니다. 시가총액도 아무래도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만지려면 좀 작은 게 좋습니다. 네, 사백억 내지 이천억 정도 수준이에요. 네, 그래서 과거의 그 차트를 보여주는 주봉 같은 경우 잠깐 보면 뭐 일단 뭐 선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주봉 차트로 보면은 지속적으로 하락하다가 이제 자리를 잡고 시세 분출하기 직전입니다. 아직 차트만 봐가지고는 에, 뭐 성숙되지 않은 차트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지만 이거는요 재료를 가지고 올릴 겁니다. 재료를 가지고 올리기 때문에 갑자기 튀죠. 수급을 가지고 바닥을 만들어서 올라가는 종목이 아니에요. 에, 이게 재료가 나와서 튈 종목이기 때문에 에, 이런 형태의 모습은 우리가 절대 그 이르지 않습니다. 늦지 않는다는 거죠. 네, 그 부분을 좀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고, 그리고 모양 자체가 이런 정도 모양이거든요. 과거에도 등락을 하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치고 나갔었는데, 음, 이때와 유사하기는 해도 제가 말씀드릴 건의 재료가 예, 나오면서 주가가 먼저 급등을 할 수 있어요. 이때보다는 좀 굉장히 빨리 위쪽으로 치고 나갈 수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그 재료가 이미 나오는 시기가 정해져 있거든요. 네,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요. 네, 아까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유월에 매수를 해서 칠월에 대박이 나기 때문에, 칠월 달에 대박이 나기 때문에 지금 이 적기가 아니냐, 네, 이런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어요. 그 부분은 이제 법안 시행이 이제 엑스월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수순을 잡는 겁니다. 네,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있고, 따라서 지금 진입 적기 타임이다.
그리고 암만 주가가 좋아도요, 미리 이렇게 올라가 버린 거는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해서 항상 그 난타 당합니다. 네, 그죠? 네. 그러니까 그런 미리 뜬 종목을 해서는 안 되고, 네, 쌍바닥의 가격권에서 이제 분출하기 시작하는 그럴 예비 종목을 미리 사시는 것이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네, 생바닥권 가격대다. 그래서 목표 가격은 이번에는 쓰리 더블 정도, 네, 이 정도로 목표를 일단 잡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왜 이걸 추천을 드리냐면은 여러분들 정부 정책주들이 거짓말하는 거 보셨어요? 네, 정부 정책주들은 확실하다 이거예요. 아, 믿을만하다. 네, 이런 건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고, 따라서 여기에 큰 매력이 있어요. 그리고 이 정책이 재탕삼탕하는 정책이면은 의미가 없어요. 처음이란 말이에요. 처음 나오는 정책 관련주란 말이에요. 그래서 메리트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 요건 법안과 관련해 가지고 정부에서 어떤 지원을 해주냐면은 행정재정에 대폭 지원을 합니다. 해외 시장 진출을 전격 지원을 해요. 그리고 포인트는 법안 시행이 얼마 안 남았다는 겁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제 법안 시행이 되기 전에 미리 잡아야 된다는 개념이에요. 이 법안 시행이 된다는 거 보고 들어가시면은 벌써 늦습니다. 아시겠죠? 네, 이거는 여러분들이 꼭 하셨으면 좋겠다. 가벼워서 쉽게 날아갈 가능성이 많고, 아, 날아갈 수 있어야 우리가 대박을 내는 거니까, 네, 그런 측면입니다. 지금 이 번호로 대박, 네, 대박이라고 문자만 주시면 돼요. 네, 대, 대박이라고 문자만 주시면, 어, 제가 매수 타이밍 계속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음, 그리고 이것도 매도를 할 시기에 정확히 매도를 해야 되잖아. 아, 매도를 할 때까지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에게 케어를 하겠습니다. 예, 꼭 대박 문자 주시고 이 종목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예, 아시겠죠?